안녕하세요. 이번 시간에는 블렌더에서 shader 노드를 통해서 어, texturing을 좀 더 수월하게, 좀 더 좋게 하는 방법에 대해서 알려드리겠습니다. 여러분들 이제 블렌더를 이제 처음 접하거나 좀 접하신 지 오래되지 않으신 분들, 이제 shader를 이제 하잖아요. shader에 같은 색을 넣거나 뭐 텍스처를 넣거나 뭐 이런 것들을 이제 하면 이제 단순하게 뭐 단순한 색을 이제 뭐 이런 식으로 넣는다든가, 그죠? 그런 식으로 넣는다든가 혹은 뭐 어디에 있던 텍스처 같은 거를 이제 단순히 집어넣는 이제 그런 수준으로 이제 하는 경우가 이제 많을 거예요. 물론 저도 이제 그랬고, 그래서 이제 그런 것들은 단순하고 이제 간편하니까 이제 그럴 수도 있지만은, 여러분 이제 원하는 결과를 만들기에는 조금 부족한 면이 있죠. 그리고 이제 그런 것들은 뭔가 이제 좀 더 추가를 했으면 좋겠는데 뭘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고, 좀 더 이것들을 좀 더 좀 풍부하게 만들고 싶은 이제 그런 마음이 있을 겁니다. 가지고 이제 이런 것들은 이제 다른 texturing tool 같은 거나 이런 거 쓰면 좋겠지만은, 여러분 이제 그거에 대한 어떤 개념이나 이런 것들을 이제 알기 전까지 이제 그런 툴을 써도, 예를 들면 Substance Painter라든가 뭐 믹서, 그런 texturing 하는 툴들 있죠. 이제 그런 것들도 그냥 쓰기에는 뭔가 이제 좀 개념적으로 좀 알고 나서 써야 좀 더 잘 쓸 수 있죠. 근데 이제 블렌더에서는 이제 shader 노드라는 걸 통해서 단순히 뭐 텍스처 집어넣기 이런 슬롯들 그런 거, 뭐 색 집어넣기 이런 것만 있는 게 아니라 어떤 여러 가지 노드의 어떤 조합을 통해서 좀 더 다양하고 다채롭게 뭐 이런 몰랐던 기능들을 이렇게 써갖고, 요즘 texturing, 이제 shader 자체가 뭔가 이제 좀 더 이제 여러 가지 형태를, 모델링을 좀 더 풍부하게 만들어줄 수 있는 거죠. 이제 그러한 것들을 이제 추구를 할 수 있으니까 여러분 shader 노드에 대해서 기본적인 사용법 요 정도는 알고 하면은, 아, 내가 텍스처를 그냥 작업을 해도 아, 조금 단순한 그런 게 아니라 조금 그래도 음, 아, 이제는 이제 초보는 아니다 라고 싶은 정도로 만들 수 있는 그런 시작점이 될 수 있습니다. 그래갖고 자, 지금 이제 어, 모델이 이렇게 있어요. 이제 모델이 있고, 그러니까 지금 하는 건 방법 이제 기본적인 어떤 뭐 유브이를 펴서 뭐 텍스처를 넣고 뭐 페인팅하는 그런 게 아니라 shader 노드만을 가지고, 주로 노드만을 가지고 그런 것들을 이제 좀 더 풍부하게 만드는 방법에 대해서 얘기를 해보는 거예요. 자, 이제 기본적으로 이제 여기 뭐 베이스 컬러나 이런 거 있죠. 여러분 텍스처를 집어넣기도 하지만, 여러분 이제 기본 그냥 텍스처나 뭐, 뭐 이런 컬러를 집어넣으면 이렇게 단색이잖아요. 물론 이제 조금 풍부하게 만들 수도 있겠지만, 여러분 뭐 유브이 필 줄도 아직은 잘 모르겠고, 뭐 포토샵을 써야 되니 여러 가지 프로그램을 써서 texturing을 해야 되는 방법에 대해서 미숙하다, 이제 이런 게 있어요. 그래서 블렌더에서 이제 그런 걸 미리 한번 이제 연습을 이제 해볼 수가 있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이제 뭐가 필요하면, 여러분 이제 색 같은 거 보면은 이제 눈에 보이는 어떤 이런 단색도 있지만은 뭔가 자연물일 수도 있고 어떤 뭐 먼지가 낀 인공물일 수도 있고 여러 가지가 있잖아요. 그래서 이런 웬만하면 단색을 쓰는 것보다도 약간 좀 색을 여러 가지 좀 섞어 쓴다든가 약간 말이 변화를 주는 게, 그게 먼저 이제 어, 색을 쓰는 데서 좀 중요한 그런 어, 사항이라 볼 수 있어요. 그림도 마찬가지고 단색보다는 뭔가 여러 가지 색을 혼합해갖고 발라주는 게 좋다 이 말이에요. 그래서 뭐가 필요하냐면 자, 일단 어, 컬러가 이렇게 들어가 있는데 그냥 컬러를 쓰시지 마시고 뭔가 이제 컬러를 어, 한 두 가지 정도만 일단은 기본으로 섞어 쓰는 거를 이렇게 추천을 일단 드려요. 가지고 간단하게 한번 예시를 보여드릴게요. 그러니까 Mix 알지비로 이렇게 돼 있어요. Mix 알지비 보면은 컬러에 이제 어, 포토샵 같은 거 보면 overlay, 뭐 multiply 뭐 이런 게 돼 있죠. 이런 가지 이런 것들을 섞는 이제 모드인 거예요. 그래서 컬러 일 번에는 이제 이런 식으로 컬러를 자기가 원하는 거를 이제 넣을 수 있죠. 어, 노란색 컬러를 한번 이렇게 두고 그 다음에 요 노란색 컬러보다 조금 어두운, 조금 어둡고 약간 색깔이 옆으로 이제 그 다른 약간 주황에 가까운 이런 정도로 좀 차이가 좀 있죠. 그죠? 그러니까 이런 차이가 있는 것들을 이제 섞어서 이렇게 쓸 수 있는 거. 지금은 보면 이걸 연결해 볼게요. 그러면은 별로 이렇게 차이가 나지 않죠. 이제 두 개 믹스된 상태인데, 이제 믹스된 상태인데 이거를 이제 어떻게 섞을 것이냐 라는 건데, 그러니까 이제 가장 중요한 게 이제 texturing에서 이제 좀 더, 어, 어떻게 색을 어떻게 쓸 것이냐, 텍스처를 어떻게 분배할 것이냐를 마스킹을 한다는 거거든요. 이게 요 영역에는 요 색깔, 요 영역에는 요 색깔이 들어간다든지, 뭐 이런 모서리에는 요 색깔이 들어갔으면, 아니면 안쪽에는 요러한 색깔이 들어갔으면 하는 거, 이제 그런 것들이 필요하거든요. 가지고 이제 그런 것들이 이제 마스크의 영역에서 처리한 거라서 마스크가 상당히 중요해요. 그래서 요걸 지금 팩터라 돼 있죠. 예, 보면 이런 색깔을 조금 약간 다르게 눈에 띄도록 한번 이렇게 바꿔볼게요. 자, 이 상태에서 지금은 이제 믹스 상태라서 이제 두 개가 섞인 상태가 됐죠. 팩터를 일 번 쪽으로 옮겨 볼게요. 노란색이 되고 팩터를 일 쪽으로, 그러니까 영은 어, 흑백 이미지로 보면은 이제 저거죠. 검은색이고 팩터 일은 하얀색 부분이 이제 되는 거죠. 그래서 이 팩터 조절로 이렇게, 어, 색깔의 영역이 이제 바뀌죠. 근데 딱 절반이니까 섞인 상태고, 그래서 이 모드와 팩터를 이제 이용하면은 요 색을 좀 더 풍부하게 만들 수 있는 이제 그런 준비가 되겠죠. 어, 색깔을 다시 노란, 아, 노란색으로 살짝 바꿔주고요. 약간 주황색에 살짝 어두운, 그래서 얘들을 곳곳에 서로 이제 좀, 어, 여러 얼룩덜룩하게 좀 그렇게 한번 섞어 볼게요. 그래서 그때 뭐가 필요하냐면 Shift A를 해서 보면 텍스처에 보면 노이즈 텍스처가 있어요. 노이즈 텍스처가 procedure 방식으로 만들어지는 이제 그런 이제 텍스처 중 하나예요. 그래서 요즘 요거 지금 색깔이 들었고 노이즈 텍스처 어떻게 들어가는지 보려면 지금 보시면 여기 Principled 비에스디에프라고 이제 shader가 선택이 돼 있죠. 근데 이제 따로 요 노드에 들어간 요 효과만 보려면 컨트롤 Shift 클릭 노드를 하면 각자 있는 노드의 것들만 효과를 볼 수가 있어요. 자, 지금 노이즈 텍스처만 들어갔을 때 어떻게 돼요? 저 material의 surface에 들어간 이 결과물을 볼 수가 있는 거죠. 최종적으로 여러분 shader만 보고 싶다, 결과물을 보고 싶다면 다시 컨트롤 Shift shader 이러면 최종적으로 이 연결된 효과를 볼 수 있는 거죠. 그래서 미리 앞부분의 효과를 보려면 노드를 이렇게 선택을 해서 볼 수 있어요. 자, 이렇게 노이즈 텍스처 보면은 노이즈가 이런 식으로 들어가 있죠. 그래서 노이즈가 들어가 있고 보면 뭐 스케일, 뭐 디테일 이런 게 있죠. 스케일은 이제 요거의 이제 크기를 이제 나열하는 거고, 그리고 여기 보면은 이제 뭐 디테일 있죠. 디테일 높이게 되면 뭔가 어, 세부적인 것들이 좀 더 올라가게 되는 거, 러프니스 이런 것도 올라가게 되면은 자, 이렇게 세밀하게 뭔가 아, 아주 뭔가 이제 미세하게 검은색, 흰색의 이제 분포도가 달라지게 되죠. 이런 식으로 이렇게 조절을 할 수 있는 스케일. 그리고 나서 요거에 이제 흑백 이미지잖아요. 그래서 흑백 이미지에 들어가 있는 거를 좀 더 조절할 수 있는 이제 어, 그 다음 단계 처리가 이제 필요한 게 뭐냐면 Shift L에서 convert 해보면 컬러 램프 있어요. 컬러 램프는 정말 많이 쓰이거든요. 컬러 램프는 뭘 어떤 작업을 하든 간에 최종적으로 보정을 하는 이제 그 노드예요. 그래서 이거를 여러분 컬러 램프는 정말 자주 쓰니까 이건 꼭 기억해 줬으면 좋겠어요. 어떤 뭔가를 이렇게 앞에서 작업하고 뭔가 조절할 때 그 컬러 램프로 이런 식으로 지금 검은색이 영이고 흰색이 일인 거죠. 영에서 일까지의 요 지금 값이 들어가 있는 거를 이렇게 조절을 함으로써 좀 더 어두운 영역을 좀 더 끌어올린다든가 밝은 영역을 덮게 한다든가 이런 식으로 조절하는 거예요. 그래서 컬러 램프를 통해서 이렇게 들어온 노이즈 텍스처에 들어온 팩터 값이라는 걸 그 회색이 있죠. 이런 식으로 들어오는 거 요걸 조절하는 거예요. 그래서 이런 식으로 모든 노드들은 이런 식으로 컬러 램프를 통해서 웬만한 것들은 다 이렇게 조절이 된다 이 말이에요. 그리고 팩터 값을 좀 이렇게 올려볼게요. 자, 그러면 어떻게 돼요? 흰색, 검은색의 어떤 영향들이 쭉 나뉘죠. 검은색을 더 올려볼까요? 그러면 어떻게 돼요? 아주 강하게 이런 식으로 되게 뭐 찢어진 종이 같은 그렇게 돼 있죠. 그 영역이 이제 노이즈가 이렇게 검은색 영역, 흰색 영역 이렇게 나, 나뉘죠. 그리고 약간 이렇게 줄이고요. 자, 그래갖고 얘를 어떻게 돼 있냐? 믹스 영역에 한번 넣어 볼게요. 컬러를. 자, 팩터에 이렇게 넣, 넣게 되면 흰색과 검은색 영역에 맞춰서 컬러 일은 그 컬러 일은 앞에 검은색 영역에, 컬러 이는 흰색 영역에 이제 들어갈 수가 있다라는 거예요. 자, 이런 식으로 되었고 얘를 어, 쉐이드를 한번 볼게요. 아, 요 컬러를 볼게요. 자, 이런 식으로 보면 뭔가 약간 아, 아까랑 약간 다르죠, 그죠? 그죠? 뭔가 이렇게 좀 다르죠? 요거를 끌어올려 볼게요. 검은색 영역을. 자, 이렇게. 그럼 뭔가 이렇게 변하죠, 그죠? 그래갖고 요 보면 약간 얼룩덜룩한 느낌이 이렇게 살짝 나는 거죠. 이렇게 지금 스케일도 한번 조절해 보고요. 자, 이렇게 되면 아까 완전 그냥 노란색보다는 요 해제를 해보면 노란색보다는 뭔가 미묘하게 색깔이 섞여 있는 이제 그런 거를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거를 또 다시 그 shader 쪽으로 최종 결과물을 보면은 자, 아까랑 노란, 그냥 노란색과는 좀 다른 그럼 색깔이 이렇게 들어가 있죠. 자, 그냥 단색일 때보다 뭔가 이런 식으로 섞여 있는 뭔가 이런, 그렇게 되면 그냥 색을 쓰더라도 뭔가 좀 뭐, 아, 조금 뭔가 이렇게 다채로운 듯한 그런 느낌을 볼 수 있어요. 그래서 여러분 색을 같은 걸 이렇게 텍스처를 그냥 쓴다든가 라기보다는 뭔가 약간의 색을 섞어서 이렇게 좀 처리를 해주면은 어, 그냥 좀 이렇게 좀 너무 단순하지 않는 그, 그런 그 이제 좀 풍부한 색감이 되는 거죠. 여기에 좀 색깔을 약간 뭐 초록 계열로 이렇게 바꿀 수도 있고요. 뭐 이런 것들 이제 뭐 좀 조절해 갖고 이렇게 좀 붉은 영역 이렇게, 그죠? 그러면은 뭔가 이제 먼지가 낀 것 같기도 하고 뭐 색깔이나 이런 것들을 좀 더 다채롭게 쓸 수가 있습니다. 자, 이렇게 됐고 아주 기본적인 방법이에요. 그래서 그냥 어떤 단색을 쓰는 것보다는 뭐 그라데이션을 쓴다든지 뭐 그런 것들을 이렇게 할 수 있어요. 자, 이렇게 됐고, 그러니까 뭐 요즘 이번 시간에는 뭐 그라데이션이나 다른 이제 뭐 다른 이렇게 방법들도 있지만은 지금은 이제 요거 색을 섞는 요 방법이라 그 다음에 이번 시간에 하기로 했던 주요 목적이 ambient occlusion이라는 거에 대해서 이제 쓰는 방법을 이제 또 알려드릴게요. 자, 이제 기본 색상이 이렇게 나왔어요. 이제 ambient occlusion은 뭐냐면 ambient는 음영이라는 뜻이고 occlusion은 어 그러니까 차폐된다는 느낌. 그러니까 뭔가 좁, 좁은 틈새 혹은 막혀 있는 거, 모서리 구석 이런 것들이 이제 occlusion이라 돼요. 그거는 이제 뭐라고 하지? 여러분 빛을 쐈을 때 빛이 좀 닿기 힘든 그런 구간들, 그리고 음영에 음영이 좀 더 차폐되는 공간을 ambient occlusion이라고 해가지고 예를 들면 여러분 방에 있는 뭐 모서리라든가 지금도 보면은 여기 지금 지금 빛을 못 받는 그림자 영역인데 그 안에서도 요 틈새, 그죠? 이런 것들 빛의 이제 틈새가 이제 이렇게 좀 어, 덜 받는 부분이 이렇게 좀 보이죠? 그죠? 이런 것도 좀 어둡잖아요. 그러니까 이런 것들이 ambient occlusion의 어떤 그런 효과가 발생하는 부분이에요. 그죠? 빛이 좀 덜 받는 부분. 근데 그런 부분을 이용해서 예를 들면은 여러분 texturing 같을 때 어떤 구석진 영역, 틈 이런 데 좀 더 뭔가 어, 좀 더 부가적으로 뭔가 넣고 싶다. 예를 들면은 뭐 바위 틈새에 뭐 나 있는 이끼라든가 뭐 금속의 어떤 사이에 껴있는 뭐 녹슨 금속, 그, 그 녹 같은 거 이런 거, 뭐 돌 사이에 뭐 어떤 뭐 어떤 끼어 있는 뭐 이런 것들, 다른 것들이 있잖아요. 그러니까 그런 걸 넣어주면 좀 더 사실적으로 되기도 하고 좀 더 깊이감도 나고 좀 더 이렇게 어, 더 풍부한 그런 느낌이 되죠. 그래서 지금 이렇게 보면은 이 컬러, 이런 기본적으로 컬러가 들어가 있고요. 그럼 여기다 이제 ambient occlusion을 이용한 그 좀 더 텍스처를 한번 해볼게요. 그래서 Shift A를 해서 input에 여기 보시면은 웬이 ambient occlusion이라고 있어요. 자, 이렇게 이렇게 넣, 넣게 돼요. 그 지금은 잘 뭔지 모르겠죠. 그 얘의 효과를 한번 보려면 Shift Control 클릭하면, 자, 이렇게 되면 ambient occlusion이 자, 이런 식으로 돼요. 그러니까 음영을 만약 빛을 쐈을 때, 사방에 쐈을 때 뭔가 좁은 틈새, 구석진 곳 이런 부분이 좀 더 어두워지겠죠. 그래서 이래가지고 ambient occlusion 컬러가 있고 뭐 샘플도 있고, 그런데 여기 보면 distance가 있죠. distance를 한번 조절해 볼게요. distance를 이렇게 조절을 distance를 줄여보면 이런 식으로 서로의 이제 객체 간의 어떤 뭐랄까 거리를 계산해 갖고 여기가 좁은 영역이냐 넓은 영역이냐를 이제 판단하는 거예요. 그래서 distance를 놀, 늘려볼게요. 이렇게 쭉 눌리면 어떻게 돼요? 어, 밑에 이제 안쪽에 보면 여기 검은 음영이 생기죠. 그러니까 이렇게 되는 거고, 자, 이렇게 더 늘리면 이제 별 변하지 않죠. 근데 이게 한 영이다. 자, 이렇게 영이면은 정말 가까운데, 아주 진짜 가까운데, 영 점 일이 했을 때 진짜 가까운데 빼면은 여기는 이제 어, 그냥 하얀색으로 이렇게 보이죠. 그래서 이거를 조금만 어, 조금만 이게 조절을 해요. 너무 높이면은 어, 너무 이런데 이제 너무 이제 어두워지는 그런 게 있으니까, 그죠? 요거 우리가 필요한 거는 한 요 정도 영 점 일 일, 이 요 정도, 요 정도면 된 것 같아요. 그리고 당연히 Shift L에서 벡터에 여기 보면은 컬러 램프를 항상 조절할 수 있도록 해줘요. 그래야 이렇게 검은색을 끌어올렸을 때 좀 더 이렇게, 아, 그게 좀 더 강화될 수 있는 그런 게 있죠. Distance 조금 올-, 올려볼게요. 이렇게 살짝 영 점 일사 이렇게. 자, 이렇게 되면 어두운 영역이 조금 더 이렇게 찾아지는 그렇게 됐어요. 가지고 어두운 영역을 올렸을 때 이런 식으로 강도를 조절할 수 있죠. 그죠? 그래서 자, 이렇게 되고, 지금 보면 ambient occlusion이 너무 이렇게 정직하게 나와 있잖아요. 조금 나는 얘를 조금 뭐라고 해야 되나, 음, 너무 이렇게 너무 깔끔하게 나온 게 아니라 약간은 좀 노이즈한 느낌이 나도록 나, 만들고 싶어요. 그러면 여기도 또 Shift L에서 텍스처에 노이즈 텍스처를 다시 이렇게 집어넣습니다. 그래서 이게 컬러든 팩터든 둘 중 하나 좋아요. 얘를 이제 컬러로 집어넣어 볼게요. 자, 이렇게 되면 어떻게 돼요? 얼룩덜룩한 느낌이 이렇게 들어가지죠, 컬러가. 그래서 스케일 한번 쭉 눌러볼게요. 스케일을 쭉 눌러보고 뭐 스케일을 좀 줄여도 되고, 자, 여기 요 사이에도 또 컬러 램프를 집어넣어도 좋고요. 그래서 그거는 이렇게 여러분들이 원하신 대로 이렇게 하면 돼요. 가지고 어, 이런 식으로 ambient occlusion이 들어간 거 이렇게 쭉 이렇게 되고요. 그죠? 자, 이렇게 해서 노이즈 텍스처 넣고 뭐 디테일을 이렇게 좀 넣어도 되고 roughness도 이렇게 좀 넣어, 넣어도 되고. 자, 이렇게 되면 어떻게 돼요? 어, 조금 더 뭔가 ambient occlusion이 좀 다채롭게 들어간 느낌이 이렇게 들죠. 그죠? 자, 이런 식으로 해갖고 ambient occlusion을 조절을 좀 해줍니다. 그래서 어, 컬러 램프를 또 중간에 넣어줍니다. 넣어줘서 또 이제 이렇게 검은색, 흰색 영역 살짝 살짝 조절해줘요. 살짝 살짝. 자, 이렇게 해주면은 이제 이 검은 영역, 요 부분 이제 틈새, 좁은 틈 요런 데 돼 있죠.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제 원하는 색깔을 여기에 이제 들어가게 할 수도 있어요. 아니면 그 색을 그 좀 더 이제 원래 있던 색들에 있는 것들을 좀 더 ambient occlusion을 multiply 합성해갖고 좀 더 음영을 좀 더 강화할 수가 있는 거죠. 자, 이런 식으로 이렇게 들어가 있는 걸 이렇게, 자, 이렇게 됐고요. 자, 여기서 지금 이렇게 원래 색상 노란색이 돼 있고 ambient로 좀 나온 얘들을 좀 합쳐 볼게요. 그래서 당연히 여기서 컬러에서 컬러 mix color 이렇게 해요. 그래갖고 여기 뭐 그냥 여기다 mix color를 이렇게 넣어도 되고, 아니면 쟤를 얘를 그냥 그 팩터를 넣어서 이렇게 넣어도 되는데, 그냥 multiply mode를 한번 합쳐 볼게요. 그래서 multiply mode로 이렇게 바꿔주고요. 컬러 밑에 위에랑 아래랑 그 다음에 Shift Control로 multiply 한번 해볼게요. 자, 이러면 이렇게 합쳐지죠. 그 factor를 한번 조절해 볼게요. 자, 이렇게 왼쪽일 때는 어떻게 해요? 왼쪽일 때는 그냥 factor 그 영 쪽에 했을 때는 컬러 일 번, ambient occlusion 쪽 factor를 완전히 땡기니까 어, 밑에 컬러 이 번 쪽으로 땡기죠. 근데 이제 원래 있던 컬러 일로 들어온 ambient occlusion과 합쳐서 multiply로 이렇게 된 거, 어, 이렇게 합, 이렇게 바꿔보면은 어떻게 되는지 아시겠죠? 그죠? multiply로 이런 식으로. 자, 이런 식으로 됐죠. 그죠? 이런 식으로, 어, 그냥 색상에 이제 검은색의 어떤 그런 것들이 이제 들어갔죠. 근데 이제 요 영역에 뭔가 색상이 검은 게 아니라 뭔가 다른 걸 넣고 싶다 이러면은 factor로 이거를 집어넣고, 여기 이제 factor로 이제 집어넣고요. 색깔 한번 볼게요. 그럼 이런 식으로 되면 흰색이 지금 보면 이렇게 안쪽에 들어가 있죠. 지금 ambient occlusion 보면 검은색 영역이 이렇게 안에 있고 밖에 밝잖아요. 그래서 이거를 색깔이 들어보면 노란색은 이제 요 들어가 있는데 factor 영역에 이런 식으로 이렇게 들어간 걸 알 수가 있어요. 그래서 요거를 이제 mix로 바꿔줄 수도 있어요. mix로 이제 바꿔줘 갖고 그 보면 안쪽에 흰색이 이렇게 들어가 있죠. 그래가지고 요거를 보고 그 기존에 있는 색상보다 조금 어두운 색, 뭐 다른 거를 이렇게 써도 되겠죠. 노란색 말고 조금 갈색의 어두운 어, 무채색의 좀 이런 식으로 해갖고 뭐 틈에 뭐 그런 거 있잖아. 뭐 먼지도 있을 수도 있고 그냥 단순한 어둠일 수도 있고 그런 것도 이제 여러분들의 좀 더 원하는 거에 따라 그렇게 넣을 수 있죠. 조금 붉은, 자, 붉은 조금 갈색을 이런 식으로 mix를 해볼게요. 그리고 ambient occlusion 검은색 영역에 지금 이런 식으로 아, 아, factor 일 번 가지고 검은색 영역에 그러니까 컬러 일은 이제 검은색 영역이죠. 검은색 영역에 요게 들어간다. 그리고 컬러 이 번 밝은색 영역에는 이제 mix 지금 된 노란색이 들어간다라고 이렇게 돼 있어요. 혹은 multiply를 해갖고 색을 좀 더 이렇게 감산 혼합을 해갖고 좀 더 어둡게 들어갈 수 있고요. 그럼 색깔 한번 볼게요. 자, 이렇게 보면은 초반에 그 색상과는 조금 다른, 아, 조금 다른 이제 형식으로 이제 나오죠. 한번 그냥 노란색만 넣어 볼게요. 자, 했을 때 그냥 노란색 했을 때도 이제 색깔은 풍부하지만 ambient occlusion이 들어가니까 좀 더 안에 틈새 이런 것들이 좀 풍부한 색깔로 이렇게 딱 되죠. 그죠? 그죠? 좀 더 다르죠. 그죠? 그리고 ambient occlusion을 통해서 어, 음영, 그 음영, 음영 효과나 이런 것들을 좀 더 풍부하게 할 수 있는 거죠. 그죠? 지금 이제 일종의 요거는 그림자는 아니고 그 color map으로서 이제 안쪽에 들어간 거지만 뭐 이렇게 실제 물건에서 보면 틈새 같은데 먼지가 낀다든가 뭐 여러 가지가 낀다든가 하면 안에 어두운 색깔에 이런 게 들어갈 수도 있잖아요. 그죠? 그런 식으로 돼서 이제 이런 식으로 되죠. 그냥 노란색일 때랑 보면은 어때요? 여기 되게 단순하죠. 근데 색을 ambient occlusion을 통해서 섞으니까 어, 음영이 되게 깊어지고 뭔가 한층 더 입체감이 나고, 자, 그러죠. 그리고 확실히 아까 그냥 단색보단 확실히 다르죠. 그죠? 자, 이렇게 ambient occlusion을 쓰면은 어, 단순한 몇 가지 노드의 조합만으로 어, 금방 어, 좀 더 풍부하고 재밌는 그런 형태를 만들 수 있어요. 자, 요 정도까지만 해도 여러분 이제, 어, 할 수만 있다. 요 노드의 어떤 이런 섞는 거 과정이나 이렇게 해서 섞는 거, 특히 컬러 이런가 뭐 컬러 램프를 통해서 조절을 한다든가, 요 정도만 할 수 있어도 여러분은 뭐 사실 이제 초보의 어, 단계를 이제 벗어났다고 보시면 돼요. 자, 이렇게 ambient occlusion을 이렇게 쓸 수가 이렇게 있는 걸 볼 수 있어요. 그리고 예를 들면 ambient occlusion을 지금 그 구석진 영역의 음영을 이제 표현한다는 거잖아요. 근데 반대로 에이, 그 ambient occlusion을 이렇게 가져왔을 때 얘들을 뒤집어서 쓰는 경우도 있거든요. 예를 들면 이걸 뒤집어 볼까요? 자, 이렇게 뒤집어서 이렇게, 이렇게 이제 쓰는 경우도 이제 있어요. 그리고 요거는 아까랑 좀 다르죠? 이렇게, 이렇게 써갖고 원하는 데를 여기에만 컬러가 들어가게 쓸 수가 하는 이제 쓸 수 있게 하는 이제 그런 경우도 있고요. 컬러의 invert에서 에이오를 통해서 자, 이렇게 해서 어, ambient occlusion을 완전히 그런 뒤집어 갖고 이렇게 다, 다르게 하는 쓰는 그런 방법도 있어가지고, 예를 들면 지금 영상에서는 이제 알려, 어, 설명드리지 못하겠지만은 다음 영상 때 이제 알려드릴 건 뭐 curvature map이라든가 뭐 edge masking이라든가 뭐 여러 가지 gradient normal이라든가 이런 걸 이제 할 때, 예를 들면 특정 이런 모서리, 모서리에만 혹은 뭐 위표면에만 뭔가 이렇게 어, 색이 들어가게 한다든지 뭐 그런 것들을 이제 그런 것들을 이제 표현할 때 ambient occlusion이 항상 이렇게 필요하다라고 볼 수 있어요. 그 여러분 Substance Painter나 이런 텍스처 프로그램에서도 그 ambient occlusion map을 미리 bake를 해갖고 그거를 이제 shading, 어, 그 material 재질 같은 거 작업할 때 그 거의 다 필수적으로 들어가거든요. 그게 없으면은 예를 들면 뭐 금속에 어떤 때가 낀다든가 뭐 녹이 낀다든가 여러 가지 긁힌 부분을 이제 들어가게 자동적으로 걔네들이 이제 해주는데, 이제 그거를 찾아내는 거에 기본 중 그 바탕되는 하나 ambient occlusion map이거든요. 근데 우리는 지금 이제 노드로서 이걸 표현하고 있기 때문에 노드로서 찾아내서 이제 들어가는 거죠. 그러니까 그 개념을 이제 아시게 되면, 아, ambient occlusion이 이런 식으로 활용이 되고 이제 이런 식으로 들어가고 조절을 할 수가 이제 있는 거구나 라고 이제 생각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이해가 되시겠죠? ambient occlusion 정말 많이 써요. 그리고 상당히 유용한 그렇게 돼 있습니다. 그래가지고 어, 재질을 돌아서 자, 이렇게 해서 뭐 기본적인 색상을 만드는 뭐 ambient occlusion을 통해서 만드는 법이 돼 있죠. 그리고 뭐 요거 요거뿐만 아니라 이제 뭐 다른 것들 이제 여러분 그냥 그런 재질 같은 거 보면 러프니스 이런 게 있잖아요. metallic, roughness 이런 거에 조절을 이렇게 단순하게 뭐 텍스처를 쓴다던 할 수 있지만 여러분들이 원하는 것들도 이런 노드를 통해서 이렇게 할 수 있는 거죠. 간단하게 Shift A를 해갖고 그런 이제 노이즈 텍스처 이런 것들 써갖고 컬러 ramp factor 집어넣고, 그죠? 요거를 컬러를 roughness로 집어넣어 줍니다. 자, 노이즈 텍스처에 요거를 한번 이제 조절해 볼게요. 이렇게 조절을 조금 해주고요. 약간 검은색, 아, 컬러 ramp를 해서 컬러 약간 검은색을, 자, 이런 식으로 디테일도 한번 노, 디테일 높여주면 어떻게 해요? 약간 노이즈한 느낌이 나죠? Roughness 좀 더 거칠기를 좀 더 이렇게 높여주고, 자, 이런 식으로 하면은 좀 더 이제 뭐라고 해야 되나, 어, roughness를 좀 더, 아, 뭔가 이렇게 미묘하게 넣을 수 있어요. 되게 이제 그러니까 모든 물체 아주 깔끔하게 돼 있지 않으니까 실제로도 뭔가, 뭔가 묻어 있을 수도 있고 먼지가 있을 수도 있고 깎여 있을 수도 있고 그런 것들을 표현할 수가 있는 거죠. 그러면 노이즈 텍스처에 좀 이렇게 아, 했고 여기서 어, 컨트롤 T를 눌러줍니다. 이거 주고 컨트롤 T를 누르면 지금 이렇게 texture coordinate랑 매핑이 들어가 있죠. 여러분 그 만약 제 단축키를 이렇게 똑같이 따라야 하는데 이게 안 뜬다 하면은 에딧의 preference에 보면은 애드온에 노드라고 쳐보세요. 노드 치면은 node wrangler가 이 들어와 있는지 요거를 확인해 주세요. 가지고 요거를 체크해 주면 유용한 그런 것들을 쓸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요걸 체크를 꼭 해주셔요. 그렇고 보면 매핑이 돼 있죠. 간단하게 지금 매핑이 돼 있는데 지금 얘 유브이가 안 펴진 상태, 아, 유브이는 펴져 있는데 그 유브이로 지금 작업하는 게 아니거든요. 얘네들 고유의 객체의 형태를 읽어들여서 지금 이런 것들이 들어가는 거라서 이런 거 이제 procedure 방식이라고 해요. Procedure 방식. 그러면 generate라 돼 있죠. 유브이가 있으면 이제 유브이로 해야 되는데 유브이는 각자 지금 펴져 있는 모양대로 나오는데 이상하죠. 그죠? 그래서 지금 generate 방식 혹은 오브젝트 방식, 자, 이런 오브젝트 방식을 하니까 어떻게 돼요? 좀 아, 아까랑 좀 더 다르죠? Generate랑 또 다르죠? 그죠? 그 오브젝트 방식 이렇게 해갖고 뭐 스케일, 스케일 이렇게 조정할 수 있죠. 자, 이런 식으로 뭔가 이렇게 노이즈를 원하는 대로 이제 넣을 수가 있어요. 자, 한번 볼게요. Shader에 한번 노이즈 어떻게 들어갔나? 자, 보면은 자, 어떻게 돼 있어요? 아까랑 좀 다르죠? 노이즈, 여기 노이즈가 없이 roughness 그냥 있을 때 깔끔하게만 들어가잖아요. 노이, roughness 값이, 그죠? 근데 여기서 노이즈가 들어간 roughness 되니까 어떻게 돼요? 뭔가 좀 더 리얼한 그런 느낌이 살짝 나죠? 스케일 더 올려보고요. 그죠? 스케일이 좀 이렇게 들어간 느낌을 볼 수 있습니다. 가지고 좀 더 리얼한, 리얼한 느낌이 나죠. 물론 이런 건 조절하기에 따라서 조금 덜 리얼한 느낌으로 만들 수도 있고, 이렇게 돼 있어요. 그렇고 보면은 약간 위에 roughness가 먼지가 끼거나 약간 뭐 긁히거나 이런 것들을 예, 표현을 할 수 있습니다. 그럼 좀 더 이렇게 단순하지 않고 좀 더 재미난 그런 형태를 이제 볼 수가 있는 거죠. 이렇게 줄이고, 자, 자 이렇게 함으로써 좀 더 음, shader를 통한 어, texturing이 좀 더 풍부하게 됐습니다. 아주 단, 단순한 거에서 좀 더 이제 한 단계 어, 좀 더 업그레이드 된 형상이 됐죠. 그래서 노드 보면 아, 벌써부터 이제 길어지니까 좀 복잡해지는 것 같다 하지만 여러분들이 노드의 어떤 연결성, 그 다음에 어떤 혼합, 조화 이런 것들을 어, 조금씩 이해를 하시게 되면은 아무리 많은 이 노드가 늘어나도 이 연결 상태가 아, 이렇게 해서 결국 이렇게 들어오는 거다라는 거를 자연스럽게 아시게 될 겁니다. 상당히 노드 어렵죠. 저도 어, 복잡한 정도는 잘 모르기 때문에 사실 저도 간단한 정도밖에 잘 모르거든요. 그래서 하지만은 요 정도면 여러분 할 수 있어도 어, 여러분 필요한 결과물도 대부분 만드실 수 있을 거예요. 인터넷에 보면 아주 되게 복잡한 뭐, 뭐 함수 쓰고 수식 쓰고 뭐 조합해갖고 막 멋지긴 한데 사실 좀 어렵죠. 그죠? 많이 어려워요. 그리고 근데 이제 요 정도만 뭐 그냥 단순하게 컬러 램프 쓰고 mix 알지비 쓰고, 그죠? 노이즈 텍스쳐 쓰고 이런 정도만 해도 어, 웬만한 shader를 통한 노드 어떤 texturing 한 정도는 꽤 괜찮은 것들을 뽑아낼 수 있어요. 그러니까 이러한 개념 자체를 이제 알고 계신다면 다른 texturing 프로그램에서도 공통적으로 어떤 이용되는 거니까 그렇게 어, 좀 더 쉽게 작업을 어, 접하실 수가 있을 겁니다. 아, 이번 시간에 이제 컬러와 컬러를 섞는 기본적인 방법과 ambient occlusion을 사용하는, 예, 이용하는 방법에 대해서 얘기해 드렸죠. 그래서 여러분 ambient occlusion을 그런 노드를 통해서 여러 가지 좀 재미난 것들을 한번 표현을 해보시길 바래요. 그래가지고 자, 이번 시간에 이제 노드 이 에이오, 에이오로 시작하는 이제 거 됐고, 이제 또 다음 시간에는 또 다른 이제, 어, 엣지 뭐 그 커브처에 관련된 거라든가 좀 더 어드밴스한 거, 그 다른 것들에 대해서 또 설명을 드릴게요. 자, 이번 시간에 그, 어, 어, shader 노드에 대한 얘기를 드렸고, 많은 도움이 되었길 바라고 또 다음 강좌로 뵙도록 하겠습니다.